안녕하세요. 베리컴 베리남입니다. 오랜만에 하이엔드 PC가 하나 들어왔고요. 이 PC 같은 경우는 고객께서 오딘이랑 아이온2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넘치는 사양으로 풀옵션으로 즐기고 싶다고 하셔서 구성을 짜봤고요. 이 구성이랑 조립 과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부품부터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CPU는 9800X3D 모델이고요. 케이스는 다크플래시의 DY470 모델이에요. 보드는 B850 토마호크예요. 와이파이 모델이고요. 요즘에 금보다 비싸다는 메모리 총 이제 16기가 두 발 들어가서 32기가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하드는 SK 하이닉스의 P41 1테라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픽은 5070 Ti 제품이고요. 파워는 850W로 해드렸어요. 수랭 쿨러는 다크플래시의 DN360S 모델인데요. 케이스가 이제 DY470 모델이라고 해서 다크플래시의 케이스로 들어갈 건데요. 쿨러 3개를 추가로 장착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조립이 끝났습니다. 이 CPU 쿨러를 케이스 쿨러랑 동일한 쿨러로 교체하려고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수냉 쿨러에 달려있는 팬이 더 성능이 좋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을 하였고요. 손님이랑도 얘기를 나눠서 이렇게 조립이 됐습니다. 조립은 300만원대 중반에서 이제 짜여진 견적대로 해드렸고요. 요걸로 즐거운 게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